안녕하세요. 미적분에 대해 소개할 널 미분할게 팀의 백문철, 임준혁입니다. 이번 발표에서 챕터는 첫 번째, 미적분이란 무엇인가, 그리고 두 번째, 미적분에서 배우는 것, 그리고 세 번째, 미적분 공부할 때 꿀팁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미적분이란 무엇인가?
자, 미적분의 사전적 정의는 미분과 적분을 아울러 이르는 말로 수학2보다 더 다채로운 함수를 미분하고 적분하는 과목입니다. 이 대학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이 대학교들에서는 고등학교 미적분을 완벽하게 학습한 전제하에 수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고등학교에서 미적분을 배워야 자연과학대학, 공과대학, 정보대학, 상과대학에서 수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미적분은 자연계열 대학에서 물과 같이 없어서는 안 될 존재이죠. 이 그래프는 여러분이 수학 1에서 배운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의 그래프 개형입니다. 이 그래프는 미적분에서 배우는 지수함수와 로그함수 그래프 개형입니다. 똑같아 보이죠? 네, 맞습니다. 흔히들 미적분에 대한 생각은 "어? 이거 대학교에서 배우는 어려운 수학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미적분은 여러분이 수학2에서 배우는 미분과 적분의 본질적인 의미를 가지고 함수의 범위를 확장시키며 여러가지 미분과 적분법에 대해 배우기 때문에 수학2를 다시 하는 것과 같은 기분이 들 것입니다. 여러분이 미적분을 배우게 된다면 수학 1, 2를 배우고 그 다음 미적분을 배우고 그 다음에 미분 적분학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어? 그럼 아까 함수의 범위를 확장시킨다 했는데 그게 무슨 소리냐? 여러분은 수학 1, 2에서 다항함수를 배우셨습니다. 고등학교 미적분에서는 초월함수를 다루게 될 것입니다. 또 대학교 올라가면 특수함수를 다루게 될 것이고요. 이렇게 다루는 함수가 더 다양해져 함수를 확장시킨다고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그러면 미적분은 왜 배워야 하나? 첫째, 고등학교 미적분은 초중고 12년 수학 과정의 하이라이트입니다. 미적분 수강자로서 미적분을 배우면 수학 1, 2 이전의 수학은 수학이 아닌 느낌이 들 정도로 배우면 배울수록 재밌게 느껴지는 과목입니다. 둘째, 미적분은 자연계열 대학의 기본 지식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자연계열 대학의 기본적인 지식과도 같기 때문에 자연계 대학 진학을 위해서라면 반드시 배워둬야 하는 과목입니다. 셋째, 모든 과목의 기초는 미적분입니다. 조금 과장해서 일상생활에서 발생하는 모든 일은 미적분으로부터 파생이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미적분은 정말 많은 곳에서 쓰이기 때문에 필수적으로 배워야 하는 과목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미적분에서 배우는 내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미적분 교과서는 크게 대단원 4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1단원은 수열의 극한, 2단원은 여러가지 함수의 미분, 3단원은 여러가지 미분법, 4단원은 여러가지 적분법입니다. 따지고 보면 수열의 극한, 미분, 적분 총 3단원인 셈입니다.
극한 단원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수열의 극한에서는 수투 때 배운 함수의 극한과 다른 것이 없이 그냥 함수를 관찰할 때 수열을 관찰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 등비급수 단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등비급수 단원에서는 수원 때 배운 등비수열을 이제는 함수를 무한대로 보내서 관찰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지수함수, 로그함수, 삼각함수의 미분법에 대해 알아보고, 그리고 삼각함수의 역수인 역삼각함수의 미분법에 대해도 알아봅니다. 그리고 몫의 미분법, 합성함수의 미분법에 대해서도 다룹니다. 그리고 이계도 함수의 개념을 도입하여 다음과 같이 괴상하게 생긴 그래프를 그리게 됩니다. 그리고 다양한 함수의 적분은 미분의 역과정이므로 거의 그대로 적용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공부할 때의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미적분에는 매우 많은 공식이 있습니다. 이런 공식에 대한 암기는 매우 필수적입니다. 따라서 이 공식에 대해 암기를 철저히 하고 문제를 풀다 보면 익숙해져가지고 공식이 절로 나오게 됩니다. 그때까지 공부를 하셔야 합니다. 다음 두 번째 팁으로는 미적분은 계산의 과목입니다. 이것만 봐도 계산을 정말 많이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문제를 많이 풀고 연습을 하며 꼼꼼하게 자신의 풀이 과정에 대해 그걸 검토를 해보면서 많은 연습이 필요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